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박프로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지투지 바이오입니다. 자, 최근에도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인 언급을 드린 이후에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최고 십만 원 드디어 돌파를 해주었고, 그 과정에서 이제 기분 좋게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챙겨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그 이후에 다소 추가 상승에 대한 움직임들이 연출되지 못한 현재 상황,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투자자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오늘은 지투지 바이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뭐 지투지 바이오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보시더라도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나 최근 시장의 움직임과 좀 비교했었을 때 최근 시장 분위기 어떻습니까? 자, 어느 정도 좀 상승폭을 만들어주는 듯 했으나 결과론적으로는 다시 밀렸습니다. 특히나 양시장 모두 이번 주 내내 흘러내리게 되면서 어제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하락세를 형성해 주었던 코스피도 오늘 현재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닥도 일 퍼센트가 넘는 하락세가 형성이 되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상대적인 수급이 여전히 위축되고 있는 포지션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역시나 아시겠지만 어디에서 불어오고 있는, 자, 해외에서 불어오고 있는 글로벌 증시의 악재가 결국에는 우리나라 증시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고, 특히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필두로 한 아이티 업종들에 대한 투심 위축이 전반적인 국내 증시의 하락을 어느 정도 좀 부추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상당히 아쉬운 부분들인 것은 분명합니다만은 여전히 지투지 바이오에 대한 분위기는 나쁘진 않습니다. 물론 지난 십삼 일 형성된 전 고점 십만 칠천 원을 돌파한 이후에 아직까지는 추가 상승에 대한 포지션은 연출되지 못했지만 그래도 상대적인 움직임들은 나쁘지 않게 흘러가주는 모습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무엇보다 우리가 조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이 뭐냐면은, 자, 지난 십일월 육만 원을 돌파한 이후에 추가적으로 단기적인 급등세가 형성이 되면서 이때부터 아직까지 단 한 번도 오일선을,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은 모습들이 형성이 되는 포지션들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자, 상당히 긍정적으로 체크해 볼 수 있는 시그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전히 수급 자체는 뒷받침이 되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최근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최근에 신규 상장주들, 신규 상장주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뭐 아시겠지만은 뭐 대표적으로 어저께 이제 상장이 된 종목 중에 한 가지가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도 엄청 아셨던 뭐 더 핑크퐁, 더 핑크퐁 컴퍼니라는 기업 신규 상장했고요. 그리고 뭐 세나 테크놀로지 역시나 신규 상장을 했고, 그리고 뭐 그린광학 등등 최근에 신규 상장한 종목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 신규 상장한 종목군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사실상 그 전에 십일월 첫째 주 정도에 상장한 종목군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때요?
상승폭이, 상승 포지션이 좋았습니다. 상승 포지션이 좋았어요. 그래서 그 전에 상장한 종목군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노타라든지 이노테크 이러한 종목군들은 사실 물론 지금은 눌렸지만 상승 후에 눌렸다라는 거예요. 그죠? 즉 전반적으로 최근에 종목군들 자체가 다 하나같이 밀림 현상이 연출이 되고 있었다라는 거죠. 신규 상장에. 근데 지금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이 종목은, 즉 지투지 바이오는 여전히 어때요? 밀림의 포지션은 형성되지 못하고 어떻게 돼요? 계속해서 버티고 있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점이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말은 뭐냐? 적어도 최소한 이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버텨내 준다라면은 다시 한번 십만 원뿐만이 아니라 십만 칠천 원 혹은 십일만 원, 십이만 원까지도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물론 오늘 추가적으로 이제 글로벌 증시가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특히나 이제 지금 소위 말해가지고 증시가 어느 정도 좀 위축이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한 가지는 결국에는 이제 엔비디아, 엔비디아의 실적과 관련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투심이 소위 말해서 이제 관망장세와, 관망장세와 차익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는 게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어, 주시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토대로 바라보게 되었을 때 역시나 우리는 어떠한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야 되냐면은 그러한 과정에서도 이 종목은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버텨내 줄 것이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꾸준히 오일선에 지지 여부를 만들어 줬기 때문에 적어도 최소한 오일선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은 계속해서 지켜보신다 생각하세요. 그리고 설사 눌린다 하더라도 여전히 지투지 바이오를 필두로 한 제약바이오 섹터들, 제약바이오 섹터들에 대해서는 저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오히려 기회로 생각하시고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것처럼 매도 포지션도 아니고 매수 포지션으로 보기에는 살짝은 아쉬운 부분들이 있을 순 있으나 여전히 포지션의 움직임은 긍정적이다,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이 종목군들에 대한 전반적인 대응 관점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또 원하신다면 저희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드리고 싶어요. 항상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얘기 드리고 있죠. 어떤 얘기 드립니까? 저희가 유튜브에서 올려드린 종목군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분명히 지켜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켜보는 데서 끝나지 않고 대응 관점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 항상 저희 어디에 소통방에 오셔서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투지 바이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내가 공략자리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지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일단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뿐만 아니라 저희 소통방 여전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뭘 잘 나가고 있냐, 뭐를 잘 나가고 있냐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결국에 중요한 건 뭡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종목을 보고 계시는 이유도 결국에는 하나예요. 뭐죠? 수익을 내기 위해서죠. 근데 저희는 이 수익을 잘 내고 있다라는 의미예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역시나 저희 소통방의 종목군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좀 소개를 시켜 드리고 싶어요. 왜? 그만큼 저희가 잘하고 있다라는 걸 자신 있고 자랑하기 싶어서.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자, 장 전입니다. 장 시작하기 전에 오늘 저희가 십일월 십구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보세요. 자, 어떠한 어떠한 뉴스가 있고 어떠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 중요한 키포인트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엔비디아 실적 발표, 그리고 이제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어떠한 결과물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변동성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결국에는 이 부분들이 결국에는 뭐예요? 안도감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전에는 지금 뭐예요? 발표되기 전이니까 어때요? 불안감이 있었죠. 발표해서 상승이 됐든 하락이 됐든 뭐가 나오든지 간에 일단은 불안감은 없어지기 때문에 안도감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반등의 포지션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우리가 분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에게 다 뭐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다 전달해드리고 있고, 그 과정에서 역시나 저희가 이런 식으로 브리핑을 진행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역시나 마찬가지로 오늘도 시초가 추천 종목으로 클로봇이 나갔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클로봇 아실 거예요. 클로봇. 이것도 저희 유튜브 종목 중에 하나죠. 유튜브 종목 중에 하나. 중요한 건 뭐다? 저희는 계속해서 올려드린다. 오늘 시초가 기준으로 공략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아쉽게 클로봇이 움직임이 조금 크지는 않아요. 그죠? 아직까지는 움직임이 좀 크지는 않은데 뭐 그래도 계속해서 아직은 지켜볼 수 있는 포지션이니까 클로봇 이렇게 저희가 나갔고요. 그리고 이제 또 추가적으로 십일월 십일일 추천 종목 유투바이오 역시나 또 상승을 했다. 이렇게 해서 매수가 대비 무려 몇 퍼센트? 무려 삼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에 도달을 했다라는 이러한 뉴스, 아, 또 포지션을 확인해 드렸고, 그리고 이제 또 오늘 매수를 들어간 종목이 뭐예요? 에스피지. 에스피지 들어갔습니다. 오늘 또 들어갔어요. 왜? 수익 났으니까 또 수익 난 돈으로 또 굴리는 거야. 그래서 오늘 에스피지가 지금 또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자, 보세요. 에스피지 삼만 이천백 원에 여러분들에게 드렸고 지금 현재 삼만 삼천칠백 원입니다. 자, 또 수익 구간이죠. 그죠? 수익 구간 또 발생이 됐어요. 자, 계속 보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십일월 십일 추천 종목 사명도 마찬가지로 수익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종목 상승 노랑풍선, 이것도 역시나 저희가 언제 월요일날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린 종목이죠. 월요일날. 월요일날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오천백육십 원짜리의 노란풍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노란풍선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움직였죠.
월요일날 추천드리고 지금 벌써 이만큼 움직였어요. 몇 퍼센트의 수익입니까? 대단하죠? 대단합니다. 그래서 노란 풍선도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 그리고 이렇게 또 수익 챙겨드리고 또 공략 하나 나갔습니다. 피엔에스 로보틱스. 피엔에스 로보틱스. 자, 피엔에스 로보틱스는 어때요? 아쉽게 떨어졌어요. 아쉽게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항상 말씀드려요. 손절가. 손절가 오 퍼센트 이탈 시에는 리스크 관리하시면 돼요. 물론 더 지켜보셔도 되지만 떨어져도 불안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 왜? 그 전에 이미 뭐가 나왔으니까? 올라왔으니까. 지금은 떨어졌지만 이미 그 전에 올라가서 매도하고 떨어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리스크 관리를 중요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노란풍선 또 올라왔다 얘기 드리고 있고, 그리고 에이비 프로바이오 역시나 마찬가지로 올라왔죠. 이러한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공략 드리는, 추천드리는 종목군들의 수익률을 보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전일 추천 종목 웹스 브이아이 발동. 역시나 마찬가지로 보세요. 전일 추천 종목 웹스, 그리고 노랑풍선 다 단기 발동. 그리고 한국화장품 또 오늘 매수 들어갔습니다. 한국화장품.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오늘 화장품주들이 조금 관심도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한국화장품도 이렇게 공략해 드렸는데 지금은 역시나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고개를 들어 주었다가 떨어졌죠. 그래서 한국화장품 역시나 수익 구간 도달. 그래서 수익 짧게 챙겨드렸고, 그리고 재영솔루텍 마찬가지로 지난 십일월 삼일 드렸는데 무려 팔십일 퍼센트. 재영솔루텍 또 이렇게 갔습니다. 또 이렇게. 이런 종목군들 저희 십일월 삼일부터 잡아서 계속 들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수익 무려 팔십 퍼센트가 넘게 나오는 거예요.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분할 매도. 강조해드리는 그대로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부분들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금일 한국화장품 오 퍼센트 수익 구간 도달했다. 그리고 이제 또 지난 십일월 칠일 오가닉 티 코스메틱 드리고 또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 그리고 삼익제약. 삼익제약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움직였죠. 삼익제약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저희 유튜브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그리고 또 어떻게 됐어요? 급등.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수익 만들어 갔습니다. 왜? 오늘 신고점 찍었잖아요. 이거는 분명히 여러분들에게도 얘기를 드렸습니다. 어디에서도, 저희 유튜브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기분 좋게 수익 챙겨드린 거예요. 그리고 오늘 또 추천 종목 조이시티. 자, 이게 대단하죠. 조이시티. 오늘 추천드린 조이시티인데, 자, 저희가 추천을 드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조이시티 상한가.
조이시티 상한가 갔습니다. 천칠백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고 얼마까지 갔습니까? 이천십 원까지 갔습니다. 보세요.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이미 소개를 시켜드렸다고요. 그리고 어떻게 됐다고요? 수익이 이렇게 만들어졌다고요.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자 이천십 원, 이천십 원 나누기 뭐 천칠백오십 원에 잡았다고 쳐봅시다. 천칠백오십 원에 천, 천칠백오십 원에 천칠백오십 원. 자, 십오 퍼센트 가까이. 십사 퍼센트 여러분들 또 수익 챙겨드릴 수 있는 종목 드렸어요. 오늘 당일에 여러분들에게 드린 종목군들로 수익을 벌써 오전에만 이렇게 드렸다고요. 대부분 오전에 많은 종목군들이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오전에 저희는 많이 드립니다. 그리고 그 결과물을 보시라는 거예요. 다른 걸 떠나서 여러분들도 이러한 수익을 내고 싶으시다면 어디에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지투지 바이오는 역시나 저희가 대응 관점 다 공략할 때 되면은 이러한 식으로 또 드릴 거예요. 아까 보셨던 삼익제약이라든지 클로봇이라든지 이러한 종목군들처럼. 그럼 여러분들 뭐 하시면 돼요? 그냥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돼요. 함께 대응하시면 됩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게 전혀 없다고요. 절대 없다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금요일 추천 종목 조이시티 상승. 이러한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수익 만들어 드리려고 저희는 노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얘기해 드릴 수 있는 건 뭐다? 돈 벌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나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입장해 주시라는 거예요. 보셨잖아요, 지금. 그 결과물을. 그리고 저희는 언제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나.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또 만들어졌습니다. 뭡니까? 수익이죠. 수익. 제형 솔루텍 수익 났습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 수익 났습니다. 노란풍선 수익 났습니다. 메타렉스, 뉴로핏 다 수익 났습니다. 여기에서는 에이비엘바이오, 뉴로핏, 노란풍선, 메타랩스 이런 종목군들 다 좀 전에도 여러분들이 보신 것 중에 하나 나오죠. 그리고 뭐 중앙첨단소재, 삼육물산 수익 났습니다. 세림 비엔지 수익 났습니다. 자, 뭐 벨로크 수익 났습니다. 뭐 피에스케이홀딩스, 그린생명과학 수익 났습니다. 기타 등등 얼마나 많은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고 얼마나 많은 결과물이 나왔는지 이제는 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결과물을. 결과물. 진짜 후기입니다. 찐 후기. 실질적으로 올려주시는 분들이에요. 어디에서? 저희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세요.
이렇게 인증을 할 수 있다는 게 저도 믿기지 않습니다. 우연히 그룹방이 들어와서 계속 지켜보다가 참여해서 이렇게 큰 수익을 났습니다. 남들 수익 인증 부러워만 하다가 직접 받아보니 감회가 새롭네요. 감사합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여러분들의 미래가 되실 수 있게 저희가 도와드린다는 거예요. 왜? 이것도 똑같죠. 우연히 저희의 영상을 보시고 들어오셨고, 우연히 저희 소통방을 들어오셨고, 계속해서 그냥 지켜만 보셨대요. 그러다가 특별 종목, 이거 뭐예요? 저희 소통방에서 드리는 종목군들 참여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셨대요. 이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결국엔 뭐예요? 수익 날 수 있는 종목군들 계속 드리니까. 그래서 남들 수익 인증 부러워하다가 직접 받아보니까 감회가 새롭대잖아요. 부러워하다가 직접 올리신 거예요. 나도 할 수 있다고. 나도 할 수 있다고. 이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기도 적혀 있잖아요. 왜 하시는지 이제야 알겠습니다. 안 좋은 생각만 하다가 이제는 너무 좋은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만족한 도전이고 결과입니다. 보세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올려주시는지. 왜? 그만큼 믿음이에요. 믿음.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 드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 저를 안 믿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있는 이 후기는 믿어보세요. 여기도 있잖아요. 이렇게 좋은 건지 몰랐고 알았으면 진작 할걸. 여러분들도 고민하는 사이에 올라가는 종목군들은 하나씩 또 놓치시는 거예요. 언제까지 놓치실 겁니까? 종목은 종목대로 놀리고. 보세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후기를 올려주세요. 이렇게 많은 후기를 올려주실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같이 하셨기 때문에요. 여기도 보세요. 큰 수익 날 줄 알았으면 빨리 시작했을 텐데 다른 분들도 망설이지 말죠. 꼭 추천드립니다. 보시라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얼마나 많은 분들이 감사 후기를 나, 남기는지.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뭡니까? 이제 중요한 건 뭐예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함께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어디에서? 저희 소통방에서 공일공 팔일삼 칠칠육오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소통방 입장이 가능하시다고요. 그럼 여러분들 그냥 혼자 하셔서 여러분들대로 돈 벌어 가시겠어요? 아니면 이러한 종목군들 여러분들 계좌 포트에 담아보시겠어요? 선택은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판단 여러분들이 하시고 선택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아시겠죠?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